언제나 강물 같은 주님의 은혜로,
언제나 강물 같은 주의 은혜로 내 영혼 새롭게 빚는 창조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누구
지치고 상한 마음 싸매 주시고 품 안에 안아주시는 위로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신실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그분은 실수하지 않으세요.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나의 아버지.
아멘.
복 주시고
어떻게 하세요?
지키시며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는 축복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독생자 예수님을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 내 죄를 대속해 하신
구원의
구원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그렇습니다. 누구의? 여러분, 이게 성도입니다.
절망의 순간마다 찾아오셔서 능력의 손으로 일하신 기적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누구의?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오, 아멘.
복 주시고 지키시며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는 축복의 하나님이 나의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심을 고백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믿으십시오.
나의 아버지,
여러분 믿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세요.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복 주시고 지키시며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는 축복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이 레아의 이 말씀, 레아와 함께 하신 그 스토리, 추억, 그걸 창세기 29장에 기록해 놓으셨는데, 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잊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가 자꾸 실패하고 낙심되고 좌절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만 보고 있다는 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선을 놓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하시고, 언제까지 정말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그 삶을 정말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게 하시고, 나만 바라보시는 그 예수님의 시선을 날마다 느끼면서 손해가 와도 낙심이 되고 억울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보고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믿음 주셔서 믿게 하여 주셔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 바라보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우리 간절히 소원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성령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돌봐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힘들 때나 낙심될 때나 어려울 때나 좌절될 때나 우리 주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거 잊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가 문제를 바라보느라 예수님의 시선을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 나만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고 정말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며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내 삶이 어떻든지 간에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레아와 같이 태어날 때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자라나면서도 인정받지 못하고 자신의 존재를 숨겨야만 결혼할 수 있었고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못하고 그렇게 살았던 그 레아도 우리 하나님이 보시고 들으시고 아셔서 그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세상에 받지 못한 사랑, 하나님 사랑으로 채워주신 은혜, 하나님 더 이상 육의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지 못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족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만족해하며 정말 예수님으로 만족할 수 있는, 정말 구원받은 것에 만족할 수 있는, 하나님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내가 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보시고 들으시고 알고 계시고 성령님이 나를 떠나지 않습니다. 내 상황은 힘들고 어렵고 낙심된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떠나지 않고 나와 늘 함께하고 계시다는 그 사건 사실 때문에 하나님 낙심하지 않도록 주님 나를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 약속의 말씀을 지켜질 때까지, 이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하셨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성도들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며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자꾸 우리가 낙심되고 넘어지고 시험 든다고 하고 염려, 근심, 걱정에 매여서 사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나만 보고 계신 예수님과 시선을 맞춘다면 그보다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 그보다 기쁜 것이 있을까? 하나님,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들의 시선이 나만 바라보시는 예수님께 맞춰지길 원합니다. 염려, 근심, 걱정이 사라지게 하시고 바람과 파도 때문에 낙심하는 일 없도록 주님만 바라보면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는 우리 환우들 가운데 몸이 너무나 아파서 주님께 시선을 놓쳤다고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고 필요를 채워주시고 주님이 돌봐주셔서 기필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우리 주님 기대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일어나셔서 파송의 노래를 부르고 축도로 마칩니다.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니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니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니
아멘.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아멘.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너는 가라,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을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이 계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 늘 주시리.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인도 충만하심이 우리를 언제나 돌보시기 위해 보고 계시고 들으시고 아셔서 친히 내려오셔서 건져내시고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모든 상황 속에서 성도를 바라보고 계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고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모든 상황 속에서 당당히 예수에 관한 모든 것을 거침없이 자랑하길 소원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학업 위에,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